네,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설환입니다. 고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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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디아블로 고대 고대 고대성이 나오네요. 자, 오늘의 소식은 시즌 21 폭풍의 시험의 종료의 날짜가 떴습니다. 북미 기준 홈페이지에 떴고요. 아직 아시아 홈페이지는 아직 안 뜨고 있습니다. 북미 기준 11월 8일 날 오후 5시, 아시아도 마찬가지겠죠. 예, 종료일이 이벤트가 종료가 됩니다. 그러니까 더블 이벤트의 시즌 효과죠. 퓨리 효과 있었던 효과가 다 같이 종료일에 같이 종료가 되고요. 조만간에 다음 시즌 시작 시간에 포함된 시즌 22 시즌의 미리보 게시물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이제 뭐 줄줄이 줄줄이 그죠? 예, 종료 일자 나왔으니까 이제 패치 관련된 본섭의 패치 이제 또 그런 공지가 같이 함께 뜰 것이고요. 자, 그러면 달력을 한번 볼까요? 11월 8일이 종료가 되면은 빠르면은 그 다음 주 돌아오는 13일이 될 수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마무리가 아주 잘 되고 본섭의 적용이 아주 잘 되면 늦은 만큼 빠르게 11월 그 돌아오는 13일 날 금요일 날 열릴 거예요. 근데 여차여차 좀 여유롭게 늦은 만큼, 예, 밸런스 작업이 신중하기 때문에 이번 22 시즌 테스트 서버를 여러분들이 영상을 줄곧 쭉 보아왔지만 역대 패치 건이 굉장히 많습니다. 밸런스 패치 건이. 그래서 요걸 아마 하나하나 접목시키고 하나하나 적용하는 데 있어서 밸런스에 있어서 조금 시간이 다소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11월 20일, 예, 20일 정도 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중간에 에러가 있거나 막 저러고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길어지겠죠. 루즈해집니다. 예, 11월 27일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. 최고 적정한 시기는 11월 20일입니다. 여러분들 날짜 잘 조율하시고 계획 잘 살려서 22시즌 역대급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알람 잊지 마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빰빰빠밤빰빰빰빰 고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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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시 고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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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시 고대 참 좋아요. 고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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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빠밤빰빰빰빰 Hey! Come on!